자, 행정은 요 정당으로부터 임명받은 관료들은 집권 정당에 충성하는, 정당과 선거를 통해서 국민들한테 간접적으로 책임을 지는 그런 통치구조였거든요. 자, 그래서 이때도 분화는 되지 않았는데 정치가 상위 개념이고 행정은 정치를 지원하고 서포트하는 하위 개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행정은 정치의 시녀다. 시녀. 어떤 여학생이 언젠가 그래요. 선생님은 왜 그렇게 함부로 여성 비하, 여성 비하적인 발언을 하십니까? 시녀가 뭡니까? 시녀. 근데 여기서 시녀는요, 원문에 서포터라고 나와요. 서포터, 지원자. 그렇게도 그게 거부가면 내가 표현을 바꾸겠다. 시녀라고 안 하고 내시라고 할게. 내시. 행정은 정치의 내시 역할을 했던 때가 이제 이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남녀 구분하고 시녀란 얘기는요, 그냥 학문적인 용어입니다. 서포터, 지원한다 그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행정은 정치의 하위 개념이에요. 하위. <clears throat> 자, 이때도 분화는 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다가 엽관제 폐단 때문에 십구 세기 말에, 십구 세기 말에 엽관제 폐단 때문에 이 부패된 정치로부터 행정을 더 이상 오염되게 할 수가 없다. 이거를 분리시키자, 쪼개자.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제도적으로는 이게 펜들턴법, 실적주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론적으로는 정치행정을 분리시키자는 정치행정 이원론이 등장하면서 요게 행정학의 성립을 가져다 줍니다. 따라서 정치는 의회나 정당 중심으로 하는 것이고 행정은 민간 기업의 경영하고 같은 차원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 자, 이게 등장하면서 정치로부터 행정이 이제 분리되기 시작하거든요. 이때 이제 행정학이 성립이 되게 되는 것이죠. 그게 이제 십구 세기 말입니다. 우드로 윌슨의 행정의 연구, 그다음에 팔십삼 년 펜들턴법. 자, 그래서 십구 세기 말에 엽관제 폐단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행정학 성립기 때 등장했던 것이 정치행정 이원론이 등장을 했죠. 행정은 정치가 아니라 politics가 아니라 이, 이 비즈니스다. 오늘 받으신 프린트 한번 보실래요? 영문 프린트. <clears throat> 이게 우리 유명한 행정학의 최초의 논문. 우리 이 세상에서 행정학의 바이블이 두 개 있거든요. 행정학의 바이블이 두 개 있는데 하나는 우드로 윌슨의 이거고 또 하나는 선행정학입니다. 근데 거기 보시면은 어, 일 페이지하고 중간에 다 날아가고 팔 페이지, 십육 페이지. 왜 이렇게 됐는지는 이 프린트가 많, 양이 많아서 이렇게 한 거거든요. 이해를 해주시고, 이제 팔 페이지 보, 보시면 한가운데 파트 투에, 음, 파트 투에 맨 위에 두 줄이 있어요. 그게 가장 핵심이에요. 우드로 윌슨 얘기했던. 다른 거는 다 그걸 뭐 부연 설명하는 것이고, 요게 가장 키워드입니다. 어, Field of Administration이니까 행정의 영역이란 비즈니스의 영역이다.
그거는 removed from이니까 뭐뭐간 좀 동떨어진 hurry and strife of politics, 정치적인 법석과 투쟁으로부터는 좀 떨어진 그런 영역이다. 기껏해야 stance apart, point stance라는 게 무슨 입장을 견지하다 그런 뜻이죠. 그것도 보면 apart from이니까 뭐뭐간 좀 동떨어진, 분리된 그 debatable ground of constitutional study가 입헌 정치적, 의회나 정당을 중심으로 논의되는 입헌 정치적인 연구의 논쟁의 장으로부터는 다소 떨어진 그런 영역이다. 한마디로 행정은 not politics but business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논문 한 편을 띈 걸로 하겠습니다. 어, 이게 바로 우드로 윌슨의 정치행정 이원론, 행정학을 태동시킨 행정학의 그 창시적 논문이에요. <clears throat> 자, 그렇게 해서 행정학이 성립이 됐네요. 이게 십구 세기 말에. 자, 그러다가 여기서 뭐가 터져요? 천구백삼십 년 그리고 사십 년에 이 차 대전과 경제대공황이 생깁니다. 자, 이건 한마디로 시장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시장의 실패고, 자, 이걸 해결하는 과정에서 행정이 정치가 하던 가치 판단, 목표 설정, 정책 결정 이런 기능을 이제 하게 되죠. 자, 그래서 행정이 이런 기능까지 하게 되면서 정치행정 이론론으로 이게 바뀌게 됩니다. 자, 이때부터가 우리는 이제 행정국가가 시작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부터가 이제 행정국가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절대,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절대 군주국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경제대공황 일어나기 전 여기까지가 이제 근대 입법국가고, 여기서부터가 현대 행정국가의 시작이 된 것이죠. 자, 그러다가 천구백사십 년대 중반에요. 이 사이몬이라는 사람이 행태과학을 우리 행정학에 이제 끌고 들어와요. 그러면서 행정학의 과학화를 해야 된다. 지금까지 이론은 전혀 검증도 안 받았고 이게 과학성이 없다. 자, 그러면서 여기서 가치와 사실의 문제를 다시 또 구분을 합니다. 그러니까 행정의 영역에는 이 두 가지 영역이 공존하고 있지만 이건 검증이 안 되니까 요것만 연구 대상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연구 방법상 부득이 가치를 또 버리게 돼요. 그래서 이 행태론 때가 우리가 정치행정 새 이원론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행태론 때 사이몬의 새 이원론이었다. 자, 그러다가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 오면서 이제 입장이 또 바뀌게 돼요. 자, 육십 년대 개발도상국에 수출하기 위해서 연구했던 수출용 이론, 그게 이제 발전행정 이론이거든요. 그 다음에 칠십 년대는 그 미국 내 자신들의 격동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신행정론. 예, 발전행정론은 경제성장 제일주의였고, 그 다음에 신행정론은 복지제일주의라는 좀 배경은 좀 달랐지만, 그러니까 시대 상황이나 배경은 달랐지만 어쨌거나 정부가 주도를 해서 경제성장 일고 나가고 복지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그런 그 시대적인 상황은 같았거든요. 그러니까 행정이 정치적 기능을 해야 된다는 그 인식면에서도 같았습니다. 자, 그래서 육십, 칠십 년대 요 발전행정론과 신행정론, 요때가 행정국가가 절정에 이르렀던 시기인데요. 자, 그 시기를 우리는 정치행정 새 이론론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새 이론론이었다.
행정이 국가발전 목표를 설정하고 복지 문제에 많은 정책들이 쏟아져 나왔죠. 복지 정책, 경제성장 정책. 자, 그러다가 정부가 이제 무절제하게 팽창해서 행정국가가 절정기에 달했던 시기가 이 칠십 년대 말에. 자, 그러다가 석유 파동이 생깁니다. 오일 쇼크. 자, 그래서 이제는 정부가 시장의 실패를 치유하기 위해서 너무 많이 개입을 하다가 이제는 정부 스스로가 비효율과 이런 게 빠졌다. 정부 실패가 논의가 됐어요. 칠십 년대 초에 정부 실패. 자, 그러면서 이 정부 실패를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그 논의 과정에서 등장했던 게 거버넌스였고, 거버넌스였고, 이 거버넌스가 처음에는 시장